네, 안녕하세요. 에스디스윙입니다. 어, 제가 댓글을 살펴보니까 굿나인즈라고 하는, 어, 시청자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질문의 내용이 너무너무 중요한 질문의 내용인 것으로, 어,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혹시나 프로님이 아니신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질문이 너무너무 중요한 질문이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풀어 때릴 때 어떻게 풀어 때리느냐 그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전에 답변을 많이 해드렸습니다만, 자, 백스윙을 가셔서 자, 백스윙을 합니다. 자, 풀어 때리실 때는 코킹만 푸시고 힌지는 그대로 유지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풀어 때려야, 자, 지금 보시면 저의 손은 out-in으로 들어오지만 클럽 헤드는 어떻습니까? In to out으로 들어오게 되죠. In to out으로 들어오면서 팔로우 부분에서 다시 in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풀어 때리실 때에는 반드시 힌지는 유지하시고 코킹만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골프 레슨을 봤을 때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풀어 때리지 말아라, 끝까지 lagging을 유지하면서 끌고 내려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한번 달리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골프는 반드시 풀려야 됩니다. 즉, 풀긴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푸느냐가 문제인 것이죠. 풀지 말라고 레슨을 하실 때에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힌지가 풀리기 때문에 out-in으로 들어오기 때문에요. 풀지 말라고 하는 것일 뿐 반드시 풀어야 하되 힌지는 유지하면서 제대로 풀어야 됩니다. 그래야 골프를 쉽게 정확하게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스윙 궤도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스윙 궤도에 대한 부분은 일반적인 우리가 컨벤셔널 스윙에서는 보통 어, 어떻게 스윙 궤도가 가냐면요. 자, 돌리고 올리고 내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백스윙 takeaway와 백스윙을 하실 때 돌린 상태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운데 지점이 열두 시라고 했을 때 네 시로 풀어서 내려라, 이런 레슨을 많이 하시거든요.
자, 굿나인즈님의 질문의 요지는 뭐냐면 혹시 세 시 아홉 시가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정확하게 맞습니다. 근데 질문 자체가 정말 전문가 아니면 질문할 수가 없는 아주, 어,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자, 저희 어깨 스윙, 즉 에스티 스윙에서는 돌리고 올리고 내리는 게 없습니다. 그냥 바로 올립니다. 이렇게. 자, 바로 올리게 되면 어느 방향으로 올라가죠? 지금 세 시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죠. 세 시 방향으로 올라갔다가 세 시 반으로, 세 시 반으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세 시 반으로. 자, 그래서 돌리고 올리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일반적인 스윙보다는 세 시 방향에 가깝게 올라가서 세 시 반으로 떨어집니다. 근데 일반적인 스윙은 돌리고 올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네 시로 올라가죠. 네 시로 올라갔다 네 시 반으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자, 서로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만약에 네 시나 네 시 반으로 내려오게 되면 지나치게 in to out이 되면서 잘못 맞으면 그냥 우측으로 날아가 버리는 푸시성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네 시나 네 시 반으로 내려오게 되면요, 푸시나 푸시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arm release를 과도하게 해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다시 푸시 훅이 나게 되는 뭔가 많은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대 스윙, 즉 모던 스윙에 오게 되면 이 네 시로 네 시나 네 시 반으로 들어갔던 이 클럽의 헤드가 조금 더 세 시나 세 시 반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조금 더 one plane에 가까운 스윙으로, 어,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뭐냐면 제가 늘 강조 말씀드렸습니다만 세 시로 올라가서 세 시 반으로 내려오게 되면 과도한 in to out이 나오질 않고요. 자연스럽게 in to in이 나옵니다. 자, 자연스럽게 in to in이 나오게 되면 과도한 in to out으로 인한, 어, 푸시성 슬라이스나 아니면 푸시성 훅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만큼 스윙 궤도가 안정되고 볼의 구질과 방향이 일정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굿나인즈님의 질문은 너무너무 중요한 질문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스윙은 돌리고 올리고 내리고 굉장히 in에서 들어와서 아웃으로 클럽 페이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 에스티 스윙, 어깨 스윙은 바로 올립니다. 그냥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자, 돌리는 것이 없습니다. 들, 돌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날씨가 많이 지금 어, 공기가 많이 차가워졌네요. 자, 어쨌든 돌리는 과정이 없습니다. 백스윙에서. 그렇기 때문에 스윙의 궤도는 세 시로 올라가서 세 시 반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in to in 궤도가 나오는 것이죠. 자, 올리고 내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리고 내리고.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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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다 보면 스윙 궤도가 지나치게 in to out으로 나오면서 많은 미스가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러다가 하나 잘 맞으면 훨씬 더 많이 나갑니다. 하지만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리막 라이, 오르막 라이, 발끝 오르막, 발끝 내리막에서 대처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에스티 스윙의 가장 큰 장점은 돌리는 과정이 없이 바로 올리고 내리기 때문에 스윙하기도 훨씬 편안하고 그 다음에 부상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스윙 궤도가 비교적 단순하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구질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굿나인즈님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무릎의 모양에 대해서 말씀을 어, 해주셨는데요. 자, 무릎은 백스윙을 하실 때 약간 사십오 도 방향으로 왼쪽 무릎이 살짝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올라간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요, 오른쪽 무릎은 왼쪽 무릎으로 붙음, 붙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왼쪽 무릎 같은 경우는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클래식 스윙에서는 아예 heel up을 합니다. 자, heel up을 상태, 상태에서 heel down을 하면서 최대한 강하게 끌고 내려오는 것이죠. 즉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왼쪽의 지면 반력을 많이 이용합니다. 자, 이 지면, 왼쪽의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것은 조금 더 많은 체중 이동량을 최대한 극대화를 해서 볼을 더 강하고 멀리 날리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요. 역시 단점은 거리는 많이 나지만 정확도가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한편 저희 그 에스티 스윙 같은 경우는요, 약간만 가되 왼쪽 무릎이 오른쪽 무릎 붙는다든가 아니면 왼쪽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서 백스윙이 되는 것은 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하는 것도 좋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십오 도 위의 방향으로 살짝 틀어주시면 됩니다. 왼쪽 무릎을 백스윙하는 과정에서. 자, 다운스윙 하는 과정에서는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으로 붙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제가 백스윙, 다운스윙에서 무릎의 모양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백스윙, 다운스윙, 팔로우. 이때까지 끝까지 유지하시다가 팔로우 피니시 과정에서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으로 붙어주시면 됩니다. 자, 날씨가 좀 쌀쌀해졌습니다. 엊그저께만 해도 반팔을 입고 다녔는데 오늘은 이렇게 긴팔을 입었는데도 날씨가 좀 춥습니다. 아무쪼록, 어, 우리 시청자분들 이제 필드에 나가서 볼을 칠 수 있는 날도, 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열심히 연습하셔서, 어, 올 가을 또 초겨울까지 아, 정말 이 에스티 스윙, 어깨 스윙을 가지고 아, 많은 분들이 볼을 더, 어, 행복하게, 네, 부상 없이, 에, 이렇게, 에, 골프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